안녕하십니까? 인사드려야지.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앉아있는 애는 제 손녀입니다. 성아랑입니다. 이 할머니가 유튜브를 한다고요. 학교 애들에게 가서 질문서를 받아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초등학생을 놓고 같은 학교 애들이 질문한 걸 적어 갖고 온 질문서를 놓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뭡니까?
북한 아이들은 어떻게 놀고 학교 생활을 하나요?
아, 북한 아이들은 어떻게 놀고 학교 생활을 하나요? 누가 질문했니?
아, 저희 선생님이요.
선생님이?
네, 6학년 선생님이 질문하셨어요.
그래? 그래. 북한 아이들도 놀기도 하고 학교 생활도 하지. 근데 내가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북한 초등학교 학생들이 어떻게 놀고 학교 생활을 하나요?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내가 얘기해 줄게. 북한의 학생들은 학교에 입학해서 이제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면 오전에는 주로 공부를 하거든. 학과에 맞춰서 하루에 1시간에 45분짜리 그 교수를 한 4시간, 5시간 정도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점심시간을 가지거든. 점심시간에는 학생들이 집에 와서 밥을 먹고 다시 학교 가는 경우도 있고, 아예 집에 왔다가 안 가는 경우도 있거든. 너희들처럼. 근데 다시 학교 가는 경우는 학교에서 청소도 하고 노래도 배우고 이런 것 때문에 가거든. 저 북한의 선생님들을 지도하는 국가 지도자들은 학생들을 어려서부터 저 김일성이라고 아니?
네, 알아요.
김정일이 아니?
네, 알아요.
김정은이 아니? 다 뚱뚱하지. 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 충성동이 효자동이로 너희를 키우라고 다 돼 있기 때문에 너희는 될수록이면 학교에 나가서 거기서 놀기도 하고 교육도 받고 다 그래야 돼. 그래서 북한 애들은, 초등학교 학생 애들은 글쎄 노는 시간이 별로 없어. 주로 학교 가서 또 공부도 하고 또 배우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행진 연습도 하고 학교 마당 청소도, 너희 학교 마당 청소는 누가 해주니?
저희는 주로 주무관님이 해주셔요.
그래?
남자 주무관님이요.
북한의 학교 운동장들은 다 학생들이 쓸어. 학생들이 다 이게 담당을 해가지고 월요일 날에는 어느 학급, 어느 학년, 어느 학급, 또 다음 날에는 이게 다 분해돼가지고 다 학생들이 쓴다.
와,
너희는 얼마나 행복하니? 그러니까 북한 애들은 어떻게 놓고 보면 별로 놀 시간이 없어.
네.
북한 초등학교 학생들이, 그래도 북한도 초등학교 학생들을 오래 붙들어 안 둬, 학교에서. 그래서 보통 5시, 4시, 5시경에 집에 보내주거든.
네.
그러면 그 집 마당에 나와서 집 있는 그 앞에 나와서 자기 또래 애들하고 막 뛰어다니며 망차기도 하고 꼬무줄놀이도 하며 놀거든. 그런데 이것은 평양시 아이들인 경우가 그래. 내가 저 지방 애들은 벌써 네만한 나이 되면 부모를 따라 장사에 나가야 돼. 부모가 장마당에 나가 앉았으면 같이 나가 앉아있고 어떻게나 돈을 벌고 하루 세끼 먹어야 되니까 부모들이 어떻게나 돈을 벌어서 밥을 먹게끔 하기 위해서 애들을 밥을 먹이기 위해서 장마당에 계속 나가 있는데 애들도 다 나가 있어. 그래서 지금 오늘날 북한은 평양을 내놓고 저 지방에는 동네에 애들이 노는 게 아예 없어. 다 부모 따라서 장마당에 나가 앉아있지 않으면 산에 가서 산나물 캐고 먹고 살아남으려고 먹을 게 너무 없어서. 너희는 얼마나 행복하니? 사달라는 거 다 싸주고 야밤상경에 치킨 먹고 싶어요 하면 엄마가 사주잖아. 북한 애들은 그런 게 전혀 없어.
네.
두 번째 문제로 나갑시다.
괴로운 나라네.
한번 해봐.
북한은 음식이 있을까요?
있지? 거기도 사람 사는 세상인데. 우리 아랑이랑 너희 학급 애들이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나와서 급식 시간이랑 먹는 음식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야. 너희는 얼마나 맛있게 먹니? 그리고 여가지 보니까 짜장면도 먹었대, 학교에서.
네.
돈가스도 먹고. 북한에는 쌀이 없어서 너희처럼 학교에서 식사를 보장해 주는 게 아예 없어. 다 어직 북한은 집에 가서만 밥 먹어. 북한 음식이라고 것도 없어. 기본 밥, 죽, 잡곡밥, 죽. 그 다음에 김치, 나물 무침. 이걸 하루 세끼 먹어도 그나마 행복한 게 북한이야. 너희처럼 간식을 마음대로 못 먹어.
음,
아이스케이크도 마음대로 못 먹고, 너희 얼마나 간식을 많이 먹니? 난 내가 보니까 뭐 잘 때까지 먹더라, 새처럼. 북한 애들은 그렇게 먹을 게 없어. 그게 북한 애들이 먹는 음식 참 불쌍하지. 그래서 밥, 죽, 새나물, 김치, 그게 주식이라고 보면 돼. 그거 매일 먹는다고 생각해봐. 사탕 과자도 못 먹고.
어우, 끔찍해.
이 정도면 이 말은 끝났을 것 같아. 다음.
네. 북한과 남한은 왜 전쟁을 했나요?
전쟁을 했지. 1950년 너희가 태어나기 전에 북한과 남한이 전쟁을 했어.
네.
이 전쟁은 왜 일어났는가 하면 저 북한에 있는 김일성이 있지.
네.
김일성이가 저 나라에는 대통령이나 같아. 그 김일성이가 올라앉아서 남한까지 먹어야 편안한 거야. 응. 남한까지 먹어치워야 자기가 한반도 우리 남북한의 대통령이 되고 저 체제가 위협을 안 받게 된다고 생각한 거야. 저 독재 국가이기 때문에. 독재 국가인데 대한민국, 우리가 사는 오늘날 사는 대한민국은 자유국가거든.
음, 네.
북한은 독재 국가거든. 그러니까 저 독재 국가를 유지하자면 같은 민족으로서 같은 언어를 쓰고 어젯날까지 우리 한 나라가 됐던 남조선 땅이, 즉 대한민국이 자유국가로 거듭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유국가는 끝없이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북한이 김일성이가 지금 세워놓은 독재국가가 위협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더 발전하기 전에 빨리 먹어치워야지 하고서 전쟁을 일으켰어.
음,
김일성이가 전쟁을 일으켰어. 북한이 전쟁을 일으켰어. 대한민국이 일으킨 거 아니야. 그런데 바로 그 욕심 때문에, 대한민국까지 먹어치우겠다는 그 욕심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자기 독재 국가를 계속 유지하고 자기가 그 나라 대통령으로 계속 앉아있겠다는 거, 아들 손자까지 가면서 계속 앉아있겠다는 그 야망 때문에 전쟁을 일으켰지. 그러나 그렇게 안 됐지. 그가 전쟁을 일으켰다가 오히려 대한민국과 미국 군대, 유엔군이 도와 나서서 그 침략을 저지시켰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분단국가에서 살고 있어. 휴전 상태에서. 왜 전쟁을 했나요? 이것은 왜 전쟁을 했나가 아니라 왜 전쟁을 했나요? 이것은 딱 한마디야. 김일성이가 남조선을 먹어치워가지고 남조선도 대한민국을 먹어치워가지고 대한민국도 북한과 같은 독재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킨 거야. 이해가 가니?
네.
진짜?
네.
모르면 모른다고 말해야 된다. 점차 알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또 질문이 하나 또 두고 왔네. 질문이 뭐예요?
북한 아이들은, 어? 잠시만, 북한 아이들은 말랐나요?
말랐나요? 말랐지. 북한 애들은 너 얼마나 뚱뚱하니? 너 엄마가 살 빼라 그러지. 주변에서 너 자꾸 살쪘다 그러지. 기분 나쁘지.
네.
너는 살 빼는 게 소원이지.
네.
북한 어린이들은 살 찌는 게 소원이야.
네?
너무 배고파서 다 말랐거든.
부럽다.
먹을 게 없어서. 너무 배고파서 다 말랐어. 많은 애들이 굶어 죽었어. 왜 굶어 죽었는가? 왜 말랐는가? 바로 저 북한을 통치하는 대통령이라고 하는 북한 지도자라고 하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핵, 미사일 만들고 독재체제를 수립하고 사람들을 나만 따르라고 계속 세뇌하기 위해서 돈을 다 써버린 거야. 그리고 북한을 아주 가난한 나라로 만들었어.
그래서 북한 애들이 마음껏 언제 한번 마음껏 먹지를 못해. 아까도 말했듯이 응? 잡곡밥 아니면 죽, 김치 아니면 나물. 이것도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먹으면 그나마 낫겠는데 그것도 그렇게 못 먹어. 어떨 땐 또 굶어야 돼. 그래서 북한 어린이들은 대체로 말랐어. 물론 뚱뚱한 애들도 있어. 김정은이가 얼마나 뚱뚱하니? 어느 나라 그 지 혼자 처먹다 나니까 저렇게 뚱뚱해졌어.
맞아요.
그렇지?
네.
나쁜 놈이지.
네.
북한 어린이들이 불쌍하지.
네.
저 마르고 마른 애들, 옷도 허술하게 입고 다니는 애들 얼마나 불쌍하니. 항상 북한 어린이들에 대해서 깊은 동정심을 가지고 내가 빨리 커서 북한 어린이들을 구원하는 데서 한몫을 해야지, 이런 꿈을 가지고 컸으면 좋겠다.
음,
그럴 자신이 있나?
네.
또 다음 질문 물어봐. 요거지?
북한 아이들은 어떤 미래를 가지고 있나요?
다. 그렇지. 그것도 사람인 이상 아이인 이상 미래가 있지. 네 미래는 뭐니?
제 미래요? 저는
뭐가 되고 싶어?
잘 모르, 저요?
되고 싶은 게 너무 많어.
네. <laughs>
그래서 뭘 되고 싶은지 모르겠지.
네.
조금 더 크면 내 미래가 손에 나는 이 길로 가야지 하는 내 미래가 보일 수도 있어. 그러자면 많이 배우고 많이 놀아야 돼. 마음껏 창공의 새처럼 자유로이 배우고 자유로이 놀아야 돼. 그래야 생각을 넓게 가질 수 있어. 그러면 북한 아이들은 어떤 미래를 가지고 있나요? 이거 북한 애들은 북한 애들과는 관계없이, 북한 애들의 생각과는 관계없이 북한의 모든 아이들은, 저 북한에서 사는 모든 애들은 자기 미래와 관계없이 우선 첫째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 이어지는 저 북한의 나쁜 지도자들을 향해서 충성동이 효자동이로 자라야 한다. 이렇게 강요받고 있어. 그리고 너희들은 오로지 수령을 위해서 배우고 수령을 위해서 복무하는 커다란 일꾼이 되라고 그렇게 말해.
어,
뭐가 되라는 것도 없어. 그죠?
맞아요.
없어. 그러니까 너는 앞으로 잘해서 군사 지식을 많이 배워서 위대한 군사가가 되라. 그것도 아니야. 너희는 너의 미래는 노동당이 다 정해주니까 너희는 충성동이 효자동이로 될 준비만 해라. 충성동이 효자동이로 자라서 마지막에는 충신 효성을 가진 혁명전사로 자라서 더 크게 나가서는 김정은이를 옹호보야는 총포탄이 되고 성세가 되고 방패가 되어야 한다.
이것이 북한에서 산 아이들이 북한 국가로부터 강압적으로 받는 교육이야. 그러면 북한 애들도 미래가 있을 거 아니냐.
네.
어떤 미래를 가지고 사나요? 나는 잘 물어보진 못했지만 저 북한에서 저 지방들에서 어렵게 산 애들은 이런 미래를 가지지 않을까? 나는 앞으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돈을 벌어서 이 기막힌 굶주림에서 헤어나서 한번 이 밥에 고깃국을 매일매일 원 없이 먹어봐야 되겠다. 이런 미래도 가질 수 있어.
음, 네.
그렇잖아. 나는 오늘날 북한의 많은 어린이들이 가지고 있는 미래는 굶지 않는 세상, 배고픔이 없어지는 세상, 어?
음,
그런 나라에서 살고 싶은 것이 그들의 미래의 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
저도요.
너도 그렇게 생각돼?
네.
알았어. 그러면 우리가 여섯 번째 질문으로 가자.
네.
한번 가보자. 뭐야?
북한 선생님들은 4년 동안 가르치는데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가요?
이건 누가 물어봤지?
이거는 저희 담임,
담임 선생님?
네,
그러니까 한 선생이 한 학급을 4년 동안 계속 가르치는데 이것이 뭐가 좋고 뭐가 나쁜가 그거야?
네, 네,
결국은 그거지. 글쎄, 매 학생들을 성향과 오랫동안 지켜봤으니까 쟤는 뭐가 성격이 나쁘고 어떤 성격이 좋고 쟤는 앞으로 당에 충실한 아일까, 당을 배반할 수 있는 자유주의기가 없는가, 뭐 이런 거를 려하는 데서는 아주 좋을 거야.
음,
그런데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너 같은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4년 동안 한 선생이 계속 맡고 나가는 게 그 선생이 미운 학생들도 있지 않겠니?
네,
그럼 그 학생에게는 그 학교 생활이 지옥이 되는 거야. 미운 선생님, 그 선생님은 또 그 학생이 자기를 미워하거나 자기가 미워하는 학생을 계속 따라다니며 욕하지 않겠니? 쟤는 나쁜 애다고 계속 소문 붙이면서. 그건 아주 나쁘지.
음,
돌이켜보면 별로 좋은 건 없다. 너희는 지금 매 학년마다 선생이 바뀌지?
네,
그게 오히려 좋아. 너희가 잘하는 데는. 좋아.
네,
어떤 특정 선생이 아, 쟤는 그럴 것이다 하고 미리 생각하지도 않게 되고, 응? 항상 새로운 애들을 1년 동안 맡으니까 얼마나 호기심 많게 너희를 가르쳐 주겠니? 난 이건 좋은 것 같아.
네,
선생님한테 이 말씀을 꼭 드려줘.
네,
알았지? 그 다음에 또 가보자. 일곱 번째 마지막 질문이로구나.
네.
이거 한번.
북한 노래는 뭐가 있나요?
애들 노래야, 어른 노래야?
글쎄요.
누가 물어봤지?
이거는 저희 반 미경이가 물어본 답이에요.
미경이가 물어봤어? 미경이 노래 좋아해?
네, 미경이 노래 자주 부르는 그런 아이죠.
그래? 노래를 좋아하니까 북한 노래에 뭐가 어떤 노래가 있을까 하고 궁금했겠구나.
네.
북한에도 노래가 많아. 그런데 그저 대개가 거의가 부르고 싶지 않는 노래야.
음,
너희처럼 자기가 부르고 싶은 노래들을 마음대로 못 불러. 북한의 애들이 부르는 노래는 오직 그 저 수령 있지? 내가 계속 수령이 누군지 아니?
아니요.
수령이 저 나라의 우두머리야.
음,
우두머리. 즉 김정은이지 오늘은. 그전에는 김정일이었고 그전에는 김일성이었어. 그 우두머리 있지?
네.
그 우두머리가 좋아하는 노래만 불러야 돼. 우두머리가 참 좋은 노래입니다 한 노래만 배워야 돼. 우두머리가 응? 이 노래를 학생들이 아침 저녁으로 부르며 다니게 하시오 하면 아침 저녁으로 너희가 부르기 싫어도 부르고 다녀야 돼. 꿈찌가 나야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령이 부르라는 노래를 불러야 된다. 두 번째는 뭔가? 수령, 저 우두머리지.
네.
우두머리에게 충성 다 하겠습니다. 효성 다 하겠습니다 하는 내용의 노래만 불러야 돼. 그 외에 노래가 없어.
음,
동요도 너희가 부르는 노래 반짝반짝 작은 별 이런 동요도 북한에서는 애들은 몰라.
네.
잘 몰라. 어지 뭐 복숭아를 따다가 원순이 복숭아를 따다가 할아버지한테 먼저 드렸는데 이 효성을 따라 배워요 뭐 이런 식으로 있지. 그런 노래만 불러야 돼.
음, 네.
끔찍하지. 그러니까 어른들은 더 말할 것도 없고 그저 수령에게 충성하고, 그죠? 저놈의 나라의 우두머리한테 충성하고 저 우두머리가 좋아하고, 어? 그런 노래만 불러야 하는 것이, 그런 노래만 있는 것이 북한이고 그런 노래만 불러야 하는 것이 너와 같은 애들까지도 마땅히 해야 되는 그 의무야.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북한의 어린이들은 그 노래가 너무 듣기 싫어서 대한민국 노래를, 세계 노래들 어렵게 구해가지고 듣고 있어. 근데 그거를 마당에 나와서 길거리에서 막 부르다가는 잡혀가. 애만 잡혀가는 게 아니라 그 애한테 그 애가 그런 노래를 부르도록 교양을 안 한 부모도 잡혀가. 잡혀가서 욕을 직살나게 먹어야 돼. 무서운 나라지?
네.
이것이 바로 북한이야.
할머니가 말한 걸 알아듣겠어?
네. 무서운 나라예요.
무서운 나라지. 더 물어볼 거 있으면 앞으로 더 가져오고 할머니하고 계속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자.
네.
응. 오늘은 끝마치자.
네.
자, 인사하자. 오늘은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